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춘캠프의 권쌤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대구에도 이태원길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이태원. 그렇죠. 대구 북구 칠곡 출생의 천재 작가 이태원 작가의 이름을 따서 만든 거리라고 합니다. 그의 문학적인 흔적은 물론이고요. 그리고 문화와 예술의 새로운 조화로서 그 거리가 재탄생됐다고 하는데 청춘캠프의 입학 장소로는 딱이지 않습니까? 자, 문학과 예술이 넘나드는 그 거리로 지금 바로 함께 가보시죠. 어떤 학생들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 오, 야, 아니 공연이 너무 멋지긴 한데 저 혹시 이 청춘캠프 오늘 이 신입생들이면 곤란한데 이거 오늘 이 많은 인원들이 오늘 혹시 입학하러 오셨습니까? 아닙니까?
네.
예, 그럼 제가 오늘 입학은 누가 혹시?
우리 선생님.
선생님 어떤 분이세요? 아, 이거 두 분이십니까? 아, 예, 잠깐만 이쪽으로 오십시오.
네. 네.
예. 아니 잠깐만, 그러면 저 오늘 청춘캠프 학생들이 아니라 선생님 두 분이 입학을 하신다고요?
네.
근데 저희는 저기 학생들이 입학하는 곳인데 어떻게 선생님들이 이렇게 또?
아, 네, 오늘 청춘캠프에 선생님 뽑는다 해서 왔습니다.
아, 그러면 저 혹시 오늘 선생님으로 이렇게 지원 오신 분들입니까?
네.
야, 내가 이 공고를 언제 냈는데 이제 오셨네. 에? 야, 잘 됐다, 잘 됐다. 안 그래도 학교에 선생님이 없어가지고 고민이 고민이 얼마나 많았는데.
네.
그러면 자리를 좀 옮겨가지고 좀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네. 네.
우리 선생님들 맞지요?
네. 네.
좋습니다. 자, 자리부터 옮기시죠.
예.
예, 아, 이거 좋네, 좋네. 야,
<laughs>
아니 근데 또 우리 또 청춘 캠프에 선생님이 저밖에 없다는 걸 어찌 알고 시알고, 예? 이렇게 또 지원을 해주시니까 벌써부터 제 마음이 든든합니다. 예. 아시겠지만 이 청춘 캠프에는 학생 수도 적고 선생님도 저밖에 없습니다. 예. 이렇게 또 저를 도와주실 선생님들이 이렇게 또 면접을 또 보러 오신다고 하니까 어찌 마음이 안 두근거릴 수 있겠습니까? 예. 자, 그래서 일단은 먼저 우리 선생님들의 이력서를 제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성함부터 좀 확인하겠습니다. 유명희 선생님이 어떤 분이시죠? 예, 반갑습니다. 자, 일단 그 소개를 좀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저는 하모니카, 함지복지관 하모니카를 가르치고 있는데, 우리 하모니카 지금 같이 나오신 분들은 그 솔렴 하모니카 봉사단으로 여러 군데 봉사도 나가시고, 그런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지금 잠시 많이 쉬고 계시죠.
예.
그래도 이제 이런 좋은 방송이 있다 해서 두 팔 걷고 전부 달려왔습니다.
예. 이거 저 선생님 소개하는데 박수 소리가 어디 안 들리니까 제자들이 안 왔나? 어디? 아, 예, 예. 아, 하모니카를 그러면 저기 올해 하신 지가 어느 정도 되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저는 뭐 한 20년 넘는 것 같아요.
20년. 이야, 하모니카만 20년이면 어휴, 뭐 굉장히 오래 하셨습니다.
네, 제가 대구서는 뭐 그런 대로 조금 알아줍니다.
<laughs> 요런 그 저기 어필 굉장히 좋습니다. 예, 이게 또 면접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상을 차지하거든요. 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어서 네, 우리 선생님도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함지노인복지관에서 음악을 가리키고 있는 최현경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최현경 선생님이시고, 예, 우리 분야는
네, 네. 예, 지금 함지노인복지관에서 칼림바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칼림바라는 악기는 저희 소개된 것은 한 4년 정도 됐습니다. 생활음악이 시작되고 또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마스크를 쓰고 할 수 있는 악기가 별로 없었는데 어르신들한테 칼림바를 배우게 돼서 어르신들이 참 기쁘게 즐겁게 배우고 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아, 좋습니다. 칼림바, 예, 라는 악기가 저는 좀 생소합니다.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이게 정확하게 어떤 악기죠?
칼림바라는 악기가 조그마한 나무통에 쇠붙이를 붙여서 건반을 만든 악기거든요. 악기인데 그 악기가 집에서 혼자 놀기 위한 악기, 이런 개념으로 만들어서 나왔는데 코로나 시대에 집콕하면서 놀기 좋다, 재밌다라는 것이 알려지면서 그게 다시 또 어른들 악기로, 특히 노인분들한테 이 숫자가 있기 때문에 어른들이 이렇게 중년 활동에 또 정갈 활동에 참 좋겠다 이래서 어른들한테 다시 알려지기 시작했다 해야 되나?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어떻게 좀 하모니카는 우리 선생님들이 봤을 때 어르신들이 배우기 좀 적합한 악기인지요?
부는 악기 중에서 불고 마시고 하는 악기는 유일하게 하모니카밖에 없거든요.
네. 예, 예.
그러면 이제 복식호흡을 하면서 불고 마시고 하다 보면 우리 이제 나이 들수록 이 폐, 심장이 약해지는데 그거를 이제 강화를 시켜주기도 하고 혈액 순환도 잘 되고 해서 어른들이 병원에서 권유할 정도로 하모니카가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많이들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저 오늘 우리 두 분도 처음 보시는 사이겠네요.
아,
아니요.
네.
얘기는 처음 하는데 작년에 우리
네.
예, 예, 같이 했어요.
공연 때 뵀었어요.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서로 공연하신 모습은
네.
네, 네.
네, 어떻게 서로의 좀 공연을 평가를 좀 하신다면?
하모니카는 소리를 들으면 이게 마음에 영혼이 울린다는 느낌 있잖아요. 특히 어르신들이 부르면 내가 살아온 세월의 흔적을 느끼는 그런 감동을 주더라고요.
예. 예. 예.
작년에 공연을 보니까.
예.
예, 제가 박수를 엄청나게 쳐드렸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우리 하모니카. 자, 이 그에 걸맞는 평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작년에 연주하시는 거 팀들 처음 봤는데, 아, 너무들 잘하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갖고, 저 한지도 얼마 안 됐는데, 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가 제가 마음속으로, 아, 대단하시다.
예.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대단하시다고 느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일단 우리 하모니카 우리 공연단 선생님의 역할은 실력도 실력이지만 얼마나 학생들을 잘 가르치냐, 이거에 굉장히 또 큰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배움을 받고 있는 학생들의 마음은 좀 어떤지 제가 직접 가서 우리 또 물어보는 그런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우리 웃는 미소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예. 자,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 솔내음 봉사단 맞습니까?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아니, 우리 선생님이 좀 평소에 어떤 분이십니까?
예, 평소에 침착하시고요. 그 경험이 많으셔가지고 특히 그 초보자를 잘 지도해 주십니다.
공연하실 때 좀 가장 행복감을 언제 많이 느끼세요? 공연하시면서?
예, 그 관객들이 호응을 내주시고 또 마치고 나면은 어른들이 손을 잡고 다시 한번 와달라 그렇게 얘기하실 때 가장 보람 있습니다.
이 공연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그 행복감 중에 하나죠. 예. 우리 선생님 하모니카 연주하신 지 얼마나 되셨지요?
8, 9년?
오래되셨네요. 예. 하모니카를 만나고 내 인생이 이렇게 바뀌었다.
하모니카 만나기 전에는 좀 뭐라 그럴까, 내가 좀 바쁘게 살고 좀 삶의 여유가 좀 없었었어요. 근데 이 음악을 접하고 난 뒤부터는 진짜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걸 혹시 하모니카 연주로 표현이 가능할까요?
아하, 야. <laughs> 자, 그렇다면 이 뛰어난 선생님 밑에서 배운 제자들의 실력은 어떤 실력일지 지금 바로 공연으로 만나보시죠. 네. 야, 오늘 좀 실력이 좀 100% 발휘된 겁니까?
잘합니다.
어떤 겁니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한 50%.
아, 이거 아닙니까?
예, 예.
<laughs> 역시, 예, 아, 자, 이어서 우리
강의실보다 50%.
예.
칼림바.
네.
네. 사람들에게 이렇게 악기를 통해서 무언가를 선보인다는 건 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예. 음악 같은 경우에는 듣는 즉시 우리의 귀가 반응을 하고 눈이 반응을 하고 마음이 반응을 합니다.
네.
음악은 특히 그렇다 보니까 특히 마음이 힘드신 분 아니면 요양원에 계신 몸이 아프신 분들한테는 음악을 통한 이 치료의 효과가 거의 최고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열정 많은 우리 칼림바 또 공연단 제자분들 제가 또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어디 계시나요? 우리 칼림바 공연단. 가지런한 머리와 가지런한 복장과 뭔가 좀 차분한 느낌이 돋보이는 공연단입니다. 그죠? 대답을 안 해주시네. 그죠? 예, 좋습니다. 1년 좀 해보니까 우리 칼림바는 좀 어떤 악기인 것 같아요?
조용히 혼자서도 명상하는 것 같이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았습니다. 예.
1년 하시면서 지금까지 한 터득한 곡은 한 몇 곡 정도?
한 20곡 정도 됩니다.
그 중에서 제일 좋아하시는 곡 있으세요?
홀로 아리랑.
그러면 저 홀로 아리랑 연주 짧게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박수 한번 해줍시다. 예. 자.
에, 어떠세요? 우리 한 2년 정도 이렇게 봉사단 해보시니까 예, 뭐가 좀 제일 좋으세요?
근데 이걸 시작하면서 소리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너도 하자 나도 하자 해가 지금 참 멤버가 많아졌거든요. 난도 뭔가 할 수 있다는 거. 예, 그래서 이게 너무 좋고 여러 사람한테도 소개하고 싶고 너도 배워라 나도 배워라 그렇게 하고 싶어요.
예, 무언가를 배운다는 게 이렇게 즐거운 일입니다. 예. 요 악기도 좀 궁금했는데 요거 이름이 뭡니까?
텅드럼.
텅드럼. 요것도 소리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예.
아, 예.
야, 자, 이분들의 멋진 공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림바 봉사단의 무대입니다. 야, 더러워진 제 마음이 아주 깨끗하게 정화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정화시켜주는 악기. 네, 네.
아, 오늘 평가, 능력 평가는 충분히 제가 검증이 됐다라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아.
고맙습니다.
두 분은 또 이 음악을 전공하시는 선생님들이라 좀 궁금한 게 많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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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시다가 이 하고 계신 악기 입문을 좀 하셨는지, 우리 하모니카 우리 선생님께서는.
저는 우연히 이제 하모니카 소리를 듣고 이 소리가 막 가슴에 저거 뭐지?
네.
이런 게 있어. 아, 배우고 싶다, 알고 싶다 이래갖고 그래가 시작을 했는데 대구에서는 저는 금방 했었어요. 그런데 저를 가르칠 분이 없다 이래갖고 서울로 쫓아다니면서 또 하고, 예, 대구에서는 뭐 좀 그래서 조금 많이 한 것 같아요.
그 지역을 옮겨서 배우실 정도로. 이야.
누구보다 열심히. 너무 재밌었어. 그때는 참 정신없이 했었어요.
거의 이제 인생을 뭐 하모니카와 함께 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네. 네.
아.
지금은 뭐 이제 어느 정도 오니까 이제 그런 열정은 없고 이제 새로운 곡에 대해서 이번에 미스터 트롯 뭐 이런 거 많이 나왔잖아요.
예, 예.
새로운 곡들. 그거 제가 어지간한 거 악보 다 만들었어요.
아, 그러면 트롯 노래 같은 것들도 하모니카로 연주가 다 가능하십니까?
아, 그럼요.
그러면 저 혹시 저 트롯 연주를 저 짧게 제가 좀 부탁을. 박수. 오, 브라보!
네.
대단하십니다.
네.
예. 그리고 우리 또 칼림바 선생님.
네.
근데 어떻게 이 칼림바라는 악기를 이렇게 입문하지?
아,
그게 너무 궁금합니다.
그래요.
예.
제가 원래는 저는 전통 클래식을 전공했습니다.
클래식.
예.
아, 혹시 어떤 쪽으로?
저는 원래 이제 학부에서는 작곡을 했고요.
작곡을.
예, 대학원에서는 지휘를 했습니다.
예. 아, 지휘도 하셨습니까?
네.
예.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뭐 오카리나나 뭐 여러 가지 악기들을 다 하지만은 마스크를 쓰고 해야 되는 악기를 찾다 보니까 많은 음악가들이 어떤 악기를 만들까 고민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악기를 만드는 사람들이. 그러다가 이제 칼림바라는 악기, 또 텅드럼이란 요런 악기, 카혼이라는 악기, 어르신들이 할 수 있는 작은 미니 카혼이 있어요. 리듬 악기. 그런 악기들을 개발하게 돼서 어르신들한테 어떻게 하면 마스크 쓰고 연주할 수 있는 악기를 가르쳐 줄 수 있을까 하다 보니까 일단 우선 칼림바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 이제 말씀인즉슨 시대가 변함에 따라 이 시대에 좀 발맞춰서 계속 연구를 하셨네요.
그렇죠. 네네, 예, 예, 예.
아, 대단하십니다. 예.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시면서 두 분 다 이 뒤쪽에 보니까 뭔가를 하나씩 들고 오셨어요.
네, 네, 네.
예, 그 들고 오신 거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쪽으로 한번 좀 보여주시죠. 이야, 아니, 이야, 이게 지금 다 <laughs> 보유하고 계신 이게 악기들입니까?
네.
종류가 이게 몇 가지입니까? 어?
네.
이게 지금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는 겁니까? 하모니카가 이게.
우리 일반 우리 어르신들이 하는 거는 전부 이거거든요.
예, 예.
트레몰로 하모니카. 제일 옛날부터 많이 했던 거고요.
네. 이거는, 야, 이거,
그래 하고 그거는 이제 합주단 할 때,
와, 이 무게가 이건 이렇게 부는 겁니까? 이렇게 부는 겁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부는가?
네네네.
와,
밑에가 원음이고 위에는 이제 반음 올려서 하는 거.
야, 진짜 성주 태어나 처음 보는 하모니카.
네, 샤프 치는 거. 아, 그러세요.
와, 놀랍습니다. 예.
많이 하는데.
그리고 이제 야, 옆에 우리 또 선생님은 진짜 아코디언이잖아요.
네, 네.
어?
<laughs> 네. 아코디언도 종류가 초등학생들이 하는 베이스가 보이시죠? 요 베이스에 따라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24베이스부터 시작해서 얘가 제일 큰 거 120베이스입니다.
야, 사실 이제 음악은 좀 제가 문외한이라 설명해 주면 잘 모릅니다.
네. 네. 네.
들어보면 압니다. 근데 아코디언 연주 지금 혹시 좀 가능하십니까?
음,
아코디언요, 예.
우리의 삶은 행복했다. 아, 그때 그 시절이요. <laughs> 선생님들의 면접으로 이렇게 시간이 이어지고 있는데, 끝으로 우리
네.
음.
사랑하는 우리 제자들, 오늘 함께 하시는 우리 제자분들에게 이 음악의 즐거움을 전파하고 계신 선생님들로서 한 말씀 하신다면,
네.
네, 앞으로도 우리가 뭐 이쪽 분들하고 뭐 같이 한 지도 10년 넘었지만 앞으로 10년, 20년 쭉 같이 갑시다.
우리 선생님도.
네. 음악뿐만이 아니라 교육은 평생 교육이지 않습니까? 꼭. 예. 근데 그 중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람들한테 제일 먼저 와닿고, 그 다음에 본인이 즐거워야 되고, 남을 즐겁게 해주고 봉사할 수 있는 게 음악이기 때문에 저희도 만난 지 이제 2년 정도밖에 안 됐지만은 부지런히 연습하고 해서 우리도 봉사활동 부지런히 열심히 해서 우리 생이 끝나는 날까지 함께 즐겁게 음악으로 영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음악이 있는 그 인생 속에 바로 청춘이 녹아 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두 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두 분 축하합니다. 내일부터 청춘 캠프로 출근하십시오.
우와.
<laughs> 자, 이렇듯 우리의 삶은 늘 즐거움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네.
조금만 주변을 둘러봐도 청춘을 채워줄 즐길 거리들은 가득하죠.
네, 네. 네.
네. 자, 청춘캠프 이렇게 함께 하시고 싶은 분들, 그리고 청춘을 나누고 싶은 분들, 이야기 나누고 싶은 분들, 저희 함께 참여자 모집하고 있습니다. 대구 북구에 거주하고 계신 60세 이상의 어르신들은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친구, 부부, 자매, 형제, 반려견도 좋습니다. 편하게 오셔서 우리 지나간 세월을 한번 이야기해 보자고요. 그리고 청춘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논의해 보자고요. 편하게 오셔서 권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나누실 분들은 언제든지 청춘캠프의 문을 두드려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신청해 주세요.
많이 신청해주세요.
네. <laughs> 자, 그렇다면 우리 청춘캠프 새로 부임하신 우리 두 선생님과 함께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청춘이여!
영원하라!
영원하라!